상류사회에 진입하려는 한 부부가
가장 적나라한 욕망을 보여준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
추구하기도 하고 가고 싶어 하기도 하는데 막상 알고 보면 추악한 것들도 여전히 많은 그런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화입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유혹과 욕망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겪게 되는 순간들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높은 곳을 오르기 위해 그들의 이면적인 모습과
그런 지점들을 아주 매력있고 또는 위험하게 풀어냈거든요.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이자 시민운동가이고요. 순수한 어떤 그런 교직에 있던 사람이었다가 변해가는 지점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미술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하고 욕망을 위해서는 물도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매 영화마다 도전이긴 하지만 이번에도 많은 마음가짐이 필요했는데요. 이번 영화를 통해서는 수애란 배우가 또 한 단계 성숙되어져 갔구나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하게 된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기대도 많이 됐고 여러 가지 가진 매력들을 이번 영화에서 최대치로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꼭 한번 해보고 싶었고 호기심도 굉장히 많았고 배우로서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까 정말 궁금했거든요. 촬영을 끝내고 정말 헤어짐이 아쉬울 정도로 제가 많이 의지했고
두 명이 만나는 씬들에 대해서 대단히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둘이 각자의 욕망을 추구하면서 또 어떨 때는 또 부부로서 동지적으로 묶고 이런 것을 성공적으로 잘해줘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배우의 연기 때문에 테이크를 여러 번 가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적었어요.
저희 영화를 보여주시는 데 있어서의 가장 큰 장점, 강점이 아닐까. 배우층들이 두텁다라는 거.
읽으면서 굉장히 흥미로웠고
잘 만들어 나간다라면 독특한 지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싶었어요.
상류사회 갈등이나 동경이 어떤 건가 이런 이야기를 해보자가 이 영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국내 한국 영화에서 좀 더 색다른 지점을 가지고 오려고 했던 영화인 것 같고
아주 어렵고 힘들어서 성공하려는 이야기가 전 세대의 드라마였다면 좀 잘 살고 웬만큼 잘 살고 있는데 저렇게까지 해야 돼 싶은 사람들, 그게 좀 영화의 좀 차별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상류사회를 꿈꾸는 이들의 최후의 반격과 케미가 아닐까 싶어요.
흥미로운 소재를 가지고 관객분들께 찾아가려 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